자, 오 단원 첫 번째 시간 생식과 유전에 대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식과 유전은 생식이라는 내용의 첫 번째 단원과 유전에 대한 내용 두 번째 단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그림은 염색체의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 염색체가 어떻게 생식하면서 어떤 변화를 이룰지, 유전에 있어서 이러한 염색체는 어떤 모습일지, 어떤 특징을 갖고 있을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을 넘겨서 첫 번째 생식이라는 단원에 있어서는 한 개의 세포가 과연 어떻게 사람이 될까라는 질문을 가지고 시작을 할 겁니다. 그림에서는 등산길을 걷다 본 개구리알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 개구리알은 한 개의 세포래 한 개의 세포인 알에서 개구리가 생기듯 사람도 한 개의 세포인 수정란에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그럼 이 하나의 세포가 어떻게 사람으로 바뀌어지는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첫 번째 단원에서는 세포 분열이 필요한 까닭을 살펴볼 겁니다. 사람이 왜 성장할 때 세포가 분열하는지 알아볼 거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염색체 수가 유지되는 세포 분열, 체세포 분열에 대한 특징을 살펴보고, 생식세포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는 수정란이 만들어져 사람이 되기까지의 과정을 살펴볼 겁니다. 마지막으로 사 단원에서는 수정란이 개체, 즉 사람이 되는 과정을 보도록 할 거고요. 첫 번째 단원인 세포 분열이 필요한 까닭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세포 분열의 필요성과 분열이 개체의 성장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보도록 할 겁니다. 처음 나와 있는 그림을 먼저 설명할게요. 같은 크기의 가래떡이지만 지금 차이점이 뭐가 있냐면 왼쪽은 한 개고요. 오른쪽은 크기가 똑같은 두 개입니다. 긴 애를 절반으로 쪼개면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차이점이 뭐가 있냐면 꿀단지의 크기가 가래떡이 한 개 있는 것보다 두 개가 있는 게 훨씬 크다라는 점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부피와 표면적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본문 보도록 할게요. 생물이 성장할 때 몸을 이룬 세포가 나누어지는 까닭은 무엇인지를 보려고 합니다. 사람과 같은 다세포 생물은 성장하면서 몸집이 커지게 되는데요. 이는 몸을 이루는 세포의 크기가 계속 커지는 게 아니라 세포의 숫자가 늘어난 결과입니다. 즉, 개미와 코끼리의 크기의 차이는 세포의 크기가 아니라 세포의 개수에 대한 차이가 나타납니다. 개수가 월등히 코끼리가 더 많다라는 점이지요. 이러한 과정에서 세포 한 개가 두 개로 나누어지는 것을 우리는 세포 분열이라고 합니다. 왜 우리가 세포 분열을 배우는데 부피와 표면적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지 아래 내용을 보면서 살펴볼게요. 우리가 모든 탐구 과정을 볼 때에는 탐구 과정에서 무엇을 볼 건지 표면적과 부피 사이의 관계를 보도록 한대요. 주의사항은 무엇인지, 칼로 우무 조각을 자를 때에는 손을 베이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점. 자, 이렇게 그림과 같이 우무 조각을 절반으로 자를 거고요. 자른 친구하고 안 자른 친구의 부피와 표면적을 비교해 보도록 할 겁니다. 우무 조각을 모두 식용 색소에 넣게 되면은 염색이 되겠죠. 조금 뒤 우무 조각을 모두 꺼내서 증류수로 씻고 가운데를 잘라서 단면을 관찰한대요. 왜 가운데를 자르는지도, 가운데를 살펴보는지도, 아니, 가운데를 잘라서 단면을 살펴보는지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여기서 잠깐 부피와 표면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부피는 물체가 차지하는 공간의 크기이고요. 표면적은 겉면의 넓이, 겉넓이라고 하지요. 자, 여기서 잠깐 다시 한번 이해를 돕고 갈게요. 부피, 겉넓이. 부피는 밑면에다가 높이를 곱한 값이고요. 겉넓이는 가로, 세로 곱한 거죠. 그림으로 표현을 하면 밑면에 높이를 곱한 값이고 겉넓이는 이 가로 곱하기 세로의 친구가 여섯 개가 있겠죠. 왜냐하면 정육면체 혹은 직육면체니까. 자, 큰, 큰 우무 조각의 부피 및 표면적을 작은 우무 조각 두 개의 부피 및 표면적과 비교해보자 라고 합니다. 부피의 값은 이 친구와 이 친구를 절반으로 쪼개서 두 개라고 한다면 부피는 서로 동일합니다. 하지만 겉넓이의 값은 두 개로 쪼갠 게 훨씬 더 많습니다. 왜 우리가 이 실험을 하냐면 세포에 필요한 영양소를 식용색소라고 한다면 필요한 까닭은 흡수할 때는 표면적에 따라서 많아지면 많이 흡수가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세포가 분열을 해야만 흡수하는 데 더 유리합니다. 아래 내용 볼게요. 세포는 생명활동에 필요한 물질을 흡수하고 필요 없는 물질을 내보내기 때문이죠. 둘 다 흡수, 이것은 표면적이 넓을수록 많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세포가 커지면 표면적이 커지는 비율이 부피가 커지는 비율보다 작기 때문에 물질 교환에 불리한 점이 되죠. 자, 아래 있는 스스로 확인하기 한번 채워보고 채팅창으로 한번 답변해 보도록 할게요.